계시록 이 장과 삼 장은 예수님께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 당시 소아시아에 있었던 일곱 교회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그 교회 중에서 사데 교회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사데 교회를 향한 예수님의 평가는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너는 살아있다는 이름은 가졌지만 실상은 죽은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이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일 장의 내용은 전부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하셨는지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반면에 이 장은 우리 사람이 어떤 존재였는지 어떤 상태에 있었는지를 증거합니다. 그래서 일 장과는 정반대로 이 장은 완전히 비참한 인간의 실상에 대해서 증거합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어, 가지신 성경에 살리셨도다가 아마 작은 글자로 쓰여 있을 것입니다. 성경에 작은 글자로 쓰여 있는 것은 히브리어 성경과 헬라어 성경에는 없는 말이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해석해서 넣은 것입니다. 그래서 일 절을 헬라어 성경 그대로 번역하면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입니다. 예수님은 죽을 뻔한 우리 또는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속의 피를 흘려주신 것이 아니라 죽었던 우리를 위해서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우리가 죽었기 때문에 주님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이 되고 주님의 생명이 우리의 생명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를 죽음에 이르게 한 것이 허물과 죄라고 합니다. 허물과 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크고 무거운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허물은 헬라어로 파라프토마라고 하는데 경계를 벗어나는 것, 즉 탈선입니다. 우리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진리와 생명의 길이 있습니다. 사람은 그 길 안에서 자유가 있습니다. 그 길에서 벗어나는 것이 허물입니다.
더 나아가 허물은 하나님의 영역까지 침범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그렇게 보면 허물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굉장히 심각한 죄입니다. 죄는 헬라어로 하마르티아라고 하며 그 의미는 과녁에서 벗어나는 것 또는 과녁이 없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표적을 향해 살아가지 않는 것은 우리의 삶에는 그 말씀이라는 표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세속적 가치관이라는 과녁에 초점을 맞추고 그 가치관의 한 중앙에 명중했을 때 기뻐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허물과 죄 안에서 죽은 존재, 또 허물과 죄 때문에 죽은 존재였습니다. 그런 우리를 살리셨다고 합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의 허물, 우리의 죄악은 주님을 채찍에 맞게 했고 십자가에 죽게 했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은 삶, 하나님이 없는 삶을 에베소서 이 장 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허물과 죄로 인해 죽은 사람은 당연히 그리스도 밖에서, 즉 그리스도가 없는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림과는 상관없는 사람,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과 복에서 제외된 삶을 사는 사람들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소망도 없다고 합니다. 소망이 없으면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도 없는 사람이라고 하는데, 하나님이 없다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이 세상에 보내주신 것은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만약 독생자가 이 세상에 오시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멸망하는 존재였고 영원한 생명과는 영원히 거리가 먼 존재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심으로 우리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게 되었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독생자를 보내신 하나님을 목적 삼고 살며 하나님과 동행한다면 우리가 맞는 대림절과 성탄절은 매년 맞이하는 연례적인 절기가 아니라 진정한 생명의 절기가 될 것입니다.